한국인이 인정하는 승차감 좋은 차량 5가지. 첫 번째, 제네시스 G90. K-럭셔리의 매직 carpet ride. 멀티 챔버 에어 서스펜션 MCAS로 뒷좌석 최적화. 두 번째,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. 궁극의 노면 견림. Active Body Control EABC의 고압 유압 시스템이 차체의 움직임을 완벽하게 중화. 세 번째, BMW 7 시리즈. Dynamics와 comfort의 조화. 탄력적인 튜닝과 강화된 시트로 운전 재미와 안락함 모두 확보. 네 번째, 제네시스 GV80. SUV의 한계를 넘다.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을 읽어 충격을 선제적으로 제어. 다섯 번째, 현대 아이오닉 6. 전기차 NVH 기준. 공력 성능으로 풍절음까지 잡아낸 정숙성 기반의 안락함.